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 바로 일본어 하루 한 문장 학습 자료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여기서 다루는 표현이 딱 하나예요. 이이 칸지.
아, 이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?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요. 단순히 이 표현의 뜻을 아는 걸 넘어서서요. 일본인들이 정말 입버릇처럼 쓰는 이 유용한 표현 하나를 발음부터 의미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느낌까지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.
정말 좋은 목표네요. 사실 언어라는 게 이런 감각적인 표현 하나를 제대로 익혔을 때 자신감이 확 붙거든요.
그렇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의 표현, 이이 칸지.
발음은 이이 칸지 이렇게 하면 되고요.
이이 칸지.
네, 각 단어를 보면 아주 쉬워요. 이이는 좋다, 그리고 칸지는 느낌. 말 그대로 좋은 느낌이라는 뜻이죠.
아, 좋은 느낌. 그럼 뭐 한국어로 치면 어, 좋은데? 라던가 어, 느낌 괜찮다. 딱 이 정도 뉘앙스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그 뉘앙스로 시작하면 이해가 아주 빨라요.
그런데요. 그렇다면 일본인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순간에 이 말을 쓰는 걸까요? 그냥 좋다고 하면 될 텐데 왜 굳이 느낌이라는 말을 붙이는 건지 궁금해요.
아, 바로 그 지점이 이 표현의 핵심이거든요.
핵심이요?
네, 이 표현은 보통 상황이 예상보다 잘 풀리거나 결과물이 기대 이상으로 괜찮을 때 쓰는 감탄사예요.
어, 기대 이상일 때.
그렇죠. 계획대로 완벽하게 딱 성공했을 때보다는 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? 하는 그런 뭐랄까 긍정적인 놀람의 뉘앙스가 담겨 있어요.
그렇군요. 느낌이라는 단어 자체에 초점이 맞춰지는 거네요. 굉장히 주관적이고 감각적인 판단을 나타낼 때 쓰는 거군요.
맞습니다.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나의 감이 그렇다고 말해주는 거죠.
아, 정말 재밌네요. 그럼 자료에 나온 예시들을 보면서 그 감각을 좀 더 생생하게 익혀볼까요?
네, 그게 제일 좋죠.
첫 번째 예시가 친구 사진을 찍어주고 확인했을 때. 이거 정말 많이 겪는 상황이잖아요.
그렇죠. 친구 사진을 딱 찍어줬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바로 그때 어, 이이 칸지 이렇게 외치는 거죠.
네, 이게 내가 사진을 기가 막히게 잘 찍었어. 이런 자랑도 아니고요.
아,
그렇다고 넌 모델처럼 완벽해. 이런 부담스러운 칭찬도 아니에요. 그 중간에서 아주 기분 좋게 상황 전체를 긍정해주는 말이죠.
두 번째 예시는 새로운 헤어스타일인데 이건 좀 다른 상황 같아요.
네, 이건 다른 사람과의 대화가 아니라 혼잣말로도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죠.
혼잣말이요?
네, 미용실에서 머리를 다 하고 거울을 딱 봤는데 어? 이 스타일 괜찮은데? 싶을 때.
아, 그럴 때.
네, 그때 혼자 속으로 혹은 나지막이 음, 이이 칸지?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.
백 퍼센트 내가 원하던 바로 그 머리야 가 아니더라도 어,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? 이런 느낌일 때도 쓸 수 있겠네요.
바로 그거예요.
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긍정적으로 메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.
세 번째 예시는 요리하는 도중이네요.
네, 찌개를 끓이다가 간을 딱 봤는데 맛이 아주 좋을 때.
아, 아직 요리가 완성되기도 전인데. 그렇죠. 그 중간 과정에서 어, 이거 맛이 제법 나겠는데 하는 그 순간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.
정말 그렇네요. 이외에도 일상에서 쓸 수 있는 상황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. 뭐 발표 자료를 만들었는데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거나.
맞아요. 새로 산 옷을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릴 때도 어, いい感じ 할 수 있죠.
이렇게 보니까 이 표현 하나에 정말 많은 상황과 감정이 담겨 있네요.
네, 그래서 이 표현 하나만 제대로 익혀도 일본어의 그 감각적인 부분을 상당히 이해하게 되는 셈이에요.
그러게요. 여기서 자료가 강조하는 학습 철학이 또 흥미로운데요. 어렵지 않게 가볍고 재미있게 꾸준히 하는 것.
아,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.
이 철학이 いい感じ라는 표현이랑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완벽한 백 점을 노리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어, 괜찮은데? 하는 작은 성공을 즐기라는 거잖아요.
맞아요.
いい感じ 같은 짧고 유용한 표현 하나를 오늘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것. 이게 바로 그 철학의 좋은 예시인 거죠.
아,
이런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면 그게 언어 학습에 엄청난 동기부여랑 자신감으로 이어지거든요.
와, 그렇네요. 오늘 이 표현 하나를 배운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일본어 감각이 한 단계 いい感じ로 올라선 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.
<laughs> 아주 좋은 적용이네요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?
네.
오늘의 핵심 표현은 いい感じ였습니다. 발음은 이이 칸지.
의미는 직역하면 좋은 느낌이지만 그 속뜻은 기대 이상으로 괜찮을 때 쓰는 긍정적인 감탄사라는 점.
그리고 사진을 찍어줬을 때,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봤을 때, 요리간을 볼 때처럼 아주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 있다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.
네, 이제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어, 느낌 좋은데? 라고 생각하는 모든 순간에 이 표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
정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언어는 머리로만 외우는 게 아니거든요. 입으로 직접 말하고 그 감각으로 익힐 때 비로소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.
아, 정말 중요한 말씀이세요.
오늘 배운 이 표현 지금 소리내서 한번 따라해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자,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
네, 좋아요.
이이 칸지!
いい感じ. 아주 좋은데요?
하하.
일일일오 친구들, 내일 또 만나요.